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국밥 투어 오늘 삼 일차 마지막 날이거든요. 오늘은 이제 어느 국밥집에 갈 거냐면 이제 첫날에 갔다가 문을 닫아서 어쩔 수 없이 돌아갔던 은희네 해장국에 가볼 예정이고요. 근데 저 깜짝 놀랐던 게 이제 은희네 해장국 같은 경우 정말 제주도민 분들한테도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제주도민 분들하고 이제 거의 방송 시간 외적으로 많이 지냈었는데 은희네 해장국 모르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진짜 픽을 잘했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 은희네 해장국 평 자체도 지금 엄청 또 좋기도 하고 해가지고 오늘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희네 해장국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은 이른 시간에 닫는다 그래가지고 지금 또 간당간당하게 약간 좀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 사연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근데 내가 저번에 읽었었던 것 같은데 첫날에.
저는 워낙에 홍구님처럼 국밥을 좋아하지만 저희 와이프는 굳이 찾아서 먹는 식성은 아니었는데 작년에 여기를 가서 먹었는데 맛있고 냄새도 거의 안 난다고 했었고요.
그러면 이전 영상에서 약간 좀 발췌해 오겠습니다. 발췌. 진짜 삼 일 연속 국밥을 먹으니까 얼굴 약간 좀 부은 느낌 안 드나요? 나도 국밥 진짜 참 좋아하는 입장에서 맛은 있는데 이제 몸 컨디션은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밥 먹기 전에 잠깐 미팅이 있어가지고 푸딩이랑 <laughs> 그 다음에 뭐 피자 토스트랑 막 이런 거 좀 여러 가지 좀 주워 먹었거든요. <laughs> 아, 그래서 그런가 은희네해장국 같은 경우에는 또 메뉴가 보니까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단일 메뉴이기 때문에 그냥 한 그릇 깔쌈하게 먹고 이렇게 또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자, 벌써 도착을 했고요. 아이고, 차가 여기 꽉 차 있네. 어, 사장님한테 시켜놓고 주차하고 와도 되냐 물어볼까? 어? 사장님 혹시 먹으러 왔는데 아, 여기다 해도 되나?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아,
들어오셔서 식사하시고 나서 하세요.
아, 예?
식사 다 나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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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나왔어요?
여기는 메뉴 하나예요.
아이고, 예. 아, 네. 아, 지금 시간이 약간 좀 촉박한가 봐요. 그 마감, 아, 마감이에요?
한 시에 마감이에요.
예. 아, 빨리 먹고 나가겠다. 야, 이거. 자, 일단은 여기 한번 볼게요. 그놈 참 실합니다. 야, 와, 좀, 와, 기본찬 김치 깍두기 있습니다. 빨리 먹을게요. 아, 음. 어, 근데 이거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다 그러셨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리지널 맛이 더 좋았어요. 어제 산지해장국 먹었었는데 그것도 오리지널 맛이 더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리지널로 먹겠습니다. 이 안에 일단 당면도 들어가 있고 소고기도 들어가 있고요. 콩나물도 들어가 있고 맛있어 보입니다. 일단은 밥을 넘, 넣으면 바로 넘쳐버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선지도 들어가 있네요. 선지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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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맛은 확실히 기가 막힙니다. 역시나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신 데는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제가 원래 밥부터 넣었는데 양이 많아가지고 넘칠 것 같아서 일단 좀 내용물 좀 먹고 먹을게요. 어. 근데 네이버 검색해보니까 은희네 해장국이 막 고양시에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본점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아. 웃기는 짜장면님, 여기 은희네 해장국 본점입니다. 본점. 왜냐하면 비슷한 곳이 워낙 많아가지고 여기 상, 사진이랑 상표 등록 번호가 없는 곳은 은희네 해장, 소고기 해장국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본점으로 왔습니다, 형님. 제가 원래 진짜 빨리 먹는 스타일이긴 한데 이게 쫓기면서 먹는 것 같아가지고. 아, 제가 또 잘 먹겠습니다. 아. 아니, 내장탕이 없는데요. 여기는 소고기 해장국밖에 없는데요. 음. 아. 아. 음. 아. 아. 근데 그냥 해장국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야, 야, 진짜 해장국에 약간 좀 표본인 느낌? 아, 해장국이 이래야지. 야. 아. 아, 고기가 얇아가지고 조금만 두꺼우면은 약간 좀 퍽퍽할 것 같거든요. 근데 딱 얇아가지고 시래기랑 같이 먹으면 시래기가 딱 씹을 때 육수가 딱 나오면서 잡아주는 느낌? 음, 아. 음. 여기가 근데 딱 세 시 되면은 닫네요. 한 그릇 더 주문 못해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다 정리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세 시까지인데 저 받아주신 것 같아요. 빨리 먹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점심시간에는 진짜 대기표 뽑을 만큼 많, 많다고도 하고 진짜 연예인분들의 사인이 엄청 많이 걸려있는 거 보니까 찐 맛집인 것 같습니다. 아, 예, 거의 다 먹었습니다.
아니다. 천천히 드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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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경 쓰지 마시고 드세요.
아, 예, 그걸 다 퇴근하시는. 아, 감사합니다.
드세요.
예.
예.
아, 아, 또 이모님들이 또 제가 좀 첫, 첫인상이 좀 깡패 같잖아요, 여러분들. 그래도 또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가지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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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모님들이 다 약간 돈독하신 거 보니까 여기서 몇 년 이상 같이 다 일하셨던 분들 아닌가 그런 거 아세요? 이런 좀 오래된 맛집 이모님들은 약간 사장님 같아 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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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한 그릇 더 먹고 싶은데, 아, 아, 진짜 맛있는데? 끝났죠, 사장님 이제? 아, 끝났죠? 예. 아, 예. 아, 예. 한 그릇 더 안 되겠죠? 예. 하. 가야겠다. 아유, 예.
안녕히 가세요.
아, 아, 예, 잘 먹었습니다. 아, 하. 아, 자, 이렇게 메뉴판 보시면은 소고기 해장국 이렇게 메뉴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영업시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간판에 사장님 얼굴 있어요.
아, 그럼 사장님은 찍어도 돼요?
사장님네 집이잖아요.
아, 예, 예. 사진 상표 등록이 없는 곳은 은희네해장국이 아니라고 합니다. 예. 매주 목요일날 휴무고요. 아, 오후 세 시까지예요. 오후 세 시까지. 제가 그래서 전화하고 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 예, 아. 아니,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게 사장님 얼굴이 있어야 은희네 본점이라고 하네요. 보시면은 은희네 사장님 얼굴이시고요. 예. 다음에 와서 또 한번 제대로 먹어야겠다. 시간 잡고. 아, 잘 먹었는데 너무 아쉬운데 뭔가? 아, 아, 자기야 어서 와. 자기야 어서 와. 자기야 어떻게 분량 안 나오지 않아? 한 그릇 더 먹어야겠지? <laughs> 뭐라고요? 아, 티 좀 내려보라고. 왜? 티 좀 내려보라고? 왜? 찌찌 보여? 아, 그럼 그만 먹어야겠다. 국밥 먹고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찐 남자. 예. <laughs> 뭐, 이번 제주도 여행 어떠셨나요? 정말 국밥으로 알찬 제주도 여행이었는데요. 다음에도 이제 또 어느 지역이든 간에 이제 또 갈 예정이니까 지금 제보들 많이 들어왔는데 뭐 울산, 포항, 대구, 부산, 강원도, 춘천 뭐 다양하게 있는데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번 제주도 여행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